안녕하세요, 냐냐냐냐입니다. 자, 이거는 보시지 마시고 이걸 보세요. 자, 저 구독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거예요. 뭐냐면요, 여기에 여기 어디요? 어디요? 여기 있다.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자, 여기에서 블레어와 소풍 하시고, 자, 누르고 여기 눌러서 여기 두 개가 있잖아요. 아무데나 하나 눌러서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아, 이게 뭐야, 이게 또 뭐야? 아, 이게 뭐야? 자, 맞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 아래, 자, 이건 우리 엄마 이름이고, 여기 아래 공개 댓글 추가 눌러서 자, 보이시죠? 악플은 달아주지 마세요. 그렇게 쓰지 마시고 너무 재미어요. 자, 이렇게 해서 보내주시고 하면 댓글이 한 개 추가된답니다. 자, 그러면 안녕. 이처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많이 퍼뜨려주세요. 구독 누르고, 자, 이거 좀 치워봐. 이거 여기 한 개 더 눌러서 이거 엄청 많이 해주세요. 조회수 십이 회예요. 저 그때 조회수 빵회였거든요.
조회수가 십이 회가 됐어요. 너무 좋아요. 조회수 이 회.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진짜 잠깐만 있어봐요. 십육 회? 와우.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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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